자, 우리 찬송가 한 곡 드리고 같이 말씀 나눌 텐데요. 이백, 예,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예, 이백팔십팔 장, 예, 우리 일 절과 삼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우리 자신의 간증으로 고백으로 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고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평강이 잠잠하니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사랑하시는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도 유월 십일 새 주일을 주시고 일부 예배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빌립보 교우들에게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전한 말씀을 통하여 오늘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으로 우리가 듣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경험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오직 그리스도를 힘입고 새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우신 자들로 정말 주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을 붙들어 주옵소서. 성령님의 일하시고 나타나시며 임재하시며 각 영혼과 교회 위에 당신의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를 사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부터 몇 주간 빌립보서를 함께 묵상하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 빌립보서는 잘 아시다시피 그 기쁨의 서신입니다. 기쁨의 서신. 예. 기쁨이라는 단어가 무려 열여섯 번 나옵니다. 사 장 사 절이 그 요절인데요. 우리 주보에도 기록되어 있죠. 사 장 사 절의 말씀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따라합시다. 기뻐하라. 언제? 항상 기뻐하라. 예, 항상 기뻐하라. 예.
자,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예. 이때 대부분 사람들은 예, 첫 반응은 좌절과 낙심입니다. 예. 그러나 무고한 죄명으로 로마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 사도는 어떠했습니까? 예, 그는 기쁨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리스도를 위해 죽는 상황에 처하게 된다 할지라도 기뻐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빌립보 성도들을 자신과 같이 어려운, 어려운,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 중에 특권은 바로 이 기쁨입니다. 기쁨, 기쁨, 조이. 무엇을 이루고 무엇을 가졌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쁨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 안에 거하기 때문에 기쁜 것입니다. 서로 선지자 하박국처럼 모든 것을 다 잃는, 잃는다고 하더라도 진정한 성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름 내내 주님과 함께 여러분 항상 기뻐하십시오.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그럴 때 어떠한 장애와 난관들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기쁨의 주로부터 얻게 됩니다. 예. 여러분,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의 말씀에 여호와를 기뻐함이 너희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예. 자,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기뻐함이
여호와를 기뻐하니
너희의 힘이라. 예. 힘이 근육에서도 나오고 뭐 여러분의 어떤 자랑에서도 뭐 있겠지만은 예. 성경적으로 힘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다. 그리고 어, 그 프레드릭 슐러라는 그런 어, 유명한 그 극작가는 기쁨은 자연을 움직이게 하는 강한 용수철이다. 기쁨이야말로 대우주의 시계장치의 수레바퀴를 돌리는 것이다 라고까지 얘기했습니다. 자, 오늘은 첫 시간이기에 빌립보서의 개관적인 말씀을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 자, 어떻게 바울 사도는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예. 자, 그것은 빌립보서는 일 장에서부터 사 장인데요. 예, 첫째 장에서는 그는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예. 이 장에 가서는 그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를 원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삼 장에 가서 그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최고의 가치로 삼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 장에 가서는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족하며 모든 환경을 초월할 수 있는 능력을 공급받았기 때문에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몇 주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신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상황은 어렵고 또 형편도 참 안타깝지만은 거기서 하나님으로 기뻐할 수 있는 것, 내게 능력 주신 자로 인하여 말미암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에게 그리스도는 생명과 모범과 목표와 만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과 모범과 목표와 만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앞으로 각 장을 묵상할 때 우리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그 본문은 이제 일 장 일 절서부터 팔 절이고요. 다음 주는 이제 기도 구 절서부터 십일 절인데, 자, 우리가 일 장 일 절을 보면요. 자, 일 장 일 절 한번 읽겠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종 바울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자, 이것은 다른 서신들에서 자신을 사도라 호칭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이것이 빌립보서의 아주 중요한 특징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다른 서신서들은 그 교회에 발생한 어떤 문제 때문에 바울이 서신을 보냈습니다. 그럴 때 그는 권위적인 신분으로 자신을 사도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 이렇게 서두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빌립보서는 그 동기가 빌립보 교우들의 성원에 감사하면서 썼기 때문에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진실로 빌립보 교우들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 우애하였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에게 주신 권위와 권능을 강조할 필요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자, 이 서신, 서신서는 그 어느 편지보다도 개인적이고 또 친숙한 분위기로 우리가 읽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그것이 적나라하게 이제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는 딱딱한 형식이나 교리적 논술을 피하고 내면적 신앙의 간증을 담은 사랑과 기쁨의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바울 사도와 빌립보 교우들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예, 한번 보십시다. 자, 그러기 전에 자, 우리가 이 절에 보니까 이제 바울의 그 편지에서 그 하나의 패턴처럼 나온 인사가 나오죠. 자, 한번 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예? 자, 바울은 언제나 이와 같은 인사를 편지의 서두에 하고 있습니다. 예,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다면, 예, 그것은 바로 오늘 인사말에 나온 것처럼 은혜와 평강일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뭡니까? 은혜는 그레이스, 예, 원어는 카리스라고 하는데 거저 주시는 것. 예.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베푸시는 사랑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구원과 영생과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나의 나 된 것은 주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내게 헛되지 아니하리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으나, 예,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실로 은혜를 은혜로 여기는 은혜가 여러분과 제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어떤 이가 길을 지나가다가 한 거린을 만났습니다. 너무 안 돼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갑을 털어주었습니다. 아, 그런데 그가 돈을 받아 세어보더니 이게 뭐, 뭔가, 예? 예? 나를 거지로 합니까? 예? 그러면서 받은 지폐를 땅에, 예, 던져 버렸다고 합시다. 자, 돈을 준 사람이 얼마나 무안을 당하고 당황하게, 예, 되겠습니까? 자, 인생에 이런 경우를 당할 때 우리는, 예, 상대방에 대해서, 예, 예, 괘씸한 생각을 넘어서 마음에 씁쓸함을 지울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럴 경우에도 거지 같은 우리들을 왕자의 신분으로 바꿔주신, 예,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여러분 실망과 씁쓸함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베푼 것으로 끝난 것이죠. 예, 그것에 대한 보상을 바랬다면 그것은 은혜로 한 것이 아니죠. 예. 자, 은혜 중에 은혜는 평강입니다. 샬롬, 예, 샬롬. 예. 자, 샬롬은 일곱 가지 뜻이 담긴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예. 첫째로 평화, 그 다음에 축복, 안식, 그 다음에 온전, 그 다음에는 풍성, 예. 그 다음에 치유, 그 다음에 창조 질서까지. 예. 자, 여러분 내내 하나님의 샬롬이 여러분 영혼과 가정과 일터에 또 우리 교회에 충만하기를 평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은 교제라고 했습니다. 자, 인생에 교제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입니까? 예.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시고 그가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여겨서 그의 생애 동반자인 이브를 지으셨고, 예, 그에게 아내로 주셨습니다. 왜 주셨습니까? 예, 한마디로 오늘 제목 그대로 교제를 위해서, 교제를 위해서. 예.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를 지으실 까닭도 하나님이 그들과 교제하기 위한 까닭이었습니다. 예.
예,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 늘 친밀한 교제를 예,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부간에 또 부모와 자녀간에 또 여러분이 이번 정말 여름 동안에 또 자녀들을 여러분이 정말 많이 우리가 접하게 되고 또, 예, 또 이제 챙겨야 되는데 예, 자녀들하고도 참 좋은 교제 시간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형제들 간에 또 성도들 간에도 이웃 간에도 좋은 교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우들과 특별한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자, 빌립보 교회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차 전도 여행 시에 바울 사도가 유럽의 첫 교회로 개척한 아주 특별한 교회였습니다. 삼 차 여행 시 다시 방문할 만큼 그곳은 그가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는 교회였었습니다. 그가 로마에 수감되었을 때 빌립보 교회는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면서 물심양면으로 바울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성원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는 바울과 특별한 교제 가운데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에도요, 삼 절 한번 보시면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 그것이 두, 어, 그 사도와 그 성도들의 관계를 말해주죠. 또 사 절에도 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예, 간구할 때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어떻습니까? 항상 기뻐함으로 간구했다고 했어요. 예. 자, 그리고 칠 절에도 가니까, 예, 거기 보니까, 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 바울 사도가, 예, 복음을 전하면서도 그 빌립보 교우들이 늘 마음에 있었다고 그랬어요. 고백이었고요. 예, 팔 절에 또 놀라운 그 고백을 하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까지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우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쁨으로 간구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예, 오늘 그, 어, 예, 오 절에도, 어, 나옵니다만, 예, 자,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기 있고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복음에 참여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빌립보 교우들의 그 성도들을 여러분 보시면요, 예, 바울이 정말 성령에 이끌려서 빌립보 교회가 지역에 가서 제일 먼저 전도한 사람이 누굽니까? 자주 옷감 장사. 예, 그리고 그 집에서 교회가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저, 그, 어, 처음 이제 멤버가 됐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점을 치던 여자를 그에게서 악신을 쫓아줘서 그 또 점치는 아이가 이제 또 빌립보 교회 성도가 된 거예요. 나아가서 여러분, 에, 바울이 이제 그러한 일로 옥중에 갇혔을 때 또 옥중에서 간수장을 전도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사, 사도행전 십육 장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 그래서 결국 간수장과 간수장 온 가족이 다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에, 바울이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로 그 복음에 참여한 자들을 에, 통해서 빌립보에는 교회가 세워졌고, 그 빌립보 교회는 그곳에서 아주 유력한 교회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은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오 절에 그 말씀처럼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진실로 우리가 복음으로 구원을 받고 복음으로 이제 하나님과 교제가 열리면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행적으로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하고 교제가 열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자주 옷감 장사 루디아나 그 가족들하고 또 점치던 여인하고 또 이제 간수장 등들이 사회적으로 같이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여 하나님의 가족이 되니 어떻습니까? 거기 이제 종적 그 관계가 이루어지니까 행적 관계로 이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제가 이루어진 거죠. 예? 그들의 교제, 교제는 정말 주의 이름으로 섬김을 섬기게 됐고, 주의 이름으로 또 위하여 기도하게 됐고, 주의 이름으로 저들이 어려운 사정을 함께 나누면서 정말 하나님을 함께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 자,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교제를 나눌 때 그 교제 가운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교제를 힘쓸수록 여러분 행적 교제, 여러분의 옆에 있는 분들하고 여러분과 함께 정말 주의 몸된 교회를 이제 세워가는 분들하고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예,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것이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 예. 정말 우리가 바쁜 생활에 정말 같이 시간을 갖게 되고 또, 또 사정이 다른 가운데 같이 그 마음에 있는 걸 나누는 건 쉽지 않습니다. 예. 자, 그러나 예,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가 종적인 관계를 가졌기 때문에 그 복음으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었기 때문에 예, 우리가 그 은혜를 또 이제 우리가 참 그 나누는 일을 우리가 힘써야 될 텐데, 예, 그것이 우리들의 여러분 특권이고 또 영적 책무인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예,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디서 이제 정말 더 진지하게 경험되고 또 확인되는 것입니까? 우리 성도들하고 교제를 확대함으로써 그것이 확인되고 깊어지고 또 풍성해지는 줄 믿습니다. 예. 그것이 고린도 교회요. 그것이 고린도 교회와 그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예?
예, 사랑하는 여러분, 어, 여러분 가운데 정말 아픔이 있으면 예, 그것을 정말 그, 어, 함께 교제함으로써 그 아, 아픔에서 여러분 해방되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 가정에 정말 어전트한 문제가 있죠. 예, 그것을 여러분이 기도하는 분들하고 나눔으로써 그것을 같이 해결하셔야 됩니다. 예? 또 여러분이 좋은 일이 있죠. 그것을 또 나눔으로써 그 기쁨을 정말 하나님의 기쁨으로 여러분이 또 그렇지 못한 분에게도 여러분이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자, 이와 같은 그 교제가 결국 땅에서 시작된 것이 어디까지? 천국까지 가는 거죠. 천국까지. 예. 자, 그러므로 정말 우리 가운데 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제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에, 세 가지 것을 여러분에게 같이 에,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는 에, 서로 어, 감사하십시다. 예? 오늘 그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우들을 생각할 때마다 예, 삼 절에 것처럼 내가 너희를 생각하거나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 예, 예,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까닭은 예, 예, 그런 여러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예, 여러 사건들이 있었어요. 예? 예. 여러분 정말 피차 서로 감사함이 넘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어, 저 감사하는 사람이 예, 남을 비난하고 남을 정죄한 것을 여러분 본 적이 있습니까? 예. 감사하는 사람은 은혜를 아는 사람이고 여유 있는 사람입니다. 예, 그런 사람이 남을 칭찬하고, 그런 사람이 남을 배려하고, 그런 사람이 남을 어, 참으로 격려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주의 이름으로 많이 감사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자, 두 번째는 예, 좋은 교제를 위해서 우리가 참 서로 위해서 어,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자, 바울과 빌, 에, 빌립보 교우들이 뜨겁고 기, 에, 친밀한 관계는 서로를 위한 중보기도에 있었습니다. 예. 자, 우리가 참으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떻습니까? 그 영혼들에 대한 우리가 정말 진실한 관심을 갖게 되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함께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을 진지하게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계속 나쁜 말을 하고 다니고 그 사람에 대해서 정말 에, 그런 좋은 소리를 못한다면 그건 정말 기도하는 것이 누구에게 기도하는지 정말 우리가 점검할 필요가 있죠. 우리가 아무리 힘든 사람이라도 그 영혼을 우리가 위해서 진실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 영혼에 대해서 긍휼함을 갖게 되고 또 그 영혼을 주님의 마음으로 품도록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누구한테 기도하기 때문에요? 예? 예. 우리를 용서하신 주님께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므로 우리가 더 좋은 관계를 위해서 피차 서로 진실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좋은, 교, 좋은 교제를 위해서 여러분 사명의 멍에를 함께 메어야 합니다. 자, 오늘 칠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그랬습니다. 자, 바울과 빌립보 교우들 간에 그토록 아름답고 친밀한 교제를 가, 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그 사명의 은혜에 함께 동참한 까닭입니다. 예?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은 끊임없이 기도로 지원했습니다. 아, 게다가 그가 어려울 때 성금을 모아서 여러분 에, 두 차례나 힘써 성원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돈이라는 것은 지금 지폐가 아닙니다. 엄청난 무게의 그런 그 쇠붙이입니다. 그러니 그 당시에 얼마나 그 도적이 많고 또 이제 그런 도난 사고가 많은데 그것을 그 먼 곳까지 말이죠. 빌립보에서 로마 감옥에 있는 그, 그 바울에게 그, 그 영, 영치, 아, 그 감옥에서 필요한 일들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성금을 보내는 건 무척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정말 생명을 거는 일과 같았는데 그들은 그렇게 했다는 거죠. 예? 그리고 어, 또 어, 빌립보 교회 지도자인 에바브로 디도를 아주 교회에서 사신으로 어, 그런 로마에 이제 묶여있는 바울에게 보내서 위로까지 한 것이죠. 예. 진실로 어, 빌립보 교우들의 마음은 바울을 향해서 매우 특별했습니다. 예, 성도 여러분, 사명을 함께 질 때 서로 깊은 우정과 교제를 나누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명이 힘들다고 늘 피하고 사명 없이 살면 편하긴 하지만 동역자를 얻을 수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경험하는 것이 지극히 피상적일 뿐입니다. 예. 어, 그러므로 어, 여러분이 교회에서 정말 어떠한 일에 여러분이 정말 담당해야 되고 또 관여됐다면 아주 기쁨으로 또 관계된 분들하고 여러분 아름다운 수고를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럴 때 관계가 여러분 확대되게 되고 관계가 깊어지게 되고 또한 함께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아름다운 그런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 자, 우리가 함께 아름다운 교제를 위해서 정말 우리가 세 가지 것을 우리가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피차 여러분 뜨겁게 감사하십시다. 예.
어, 이번에 정말 연회에 가서 좀 많은 것을 느끼면서 정말 하나님이 정말 도우셔서 여러분과 함께 정말 여기까지 교회를 해왔구나. 정말 우리 성도들이 정말 이렇게 성원해주고 또, 또 이제 기도해줘서 내가 오늘까지 목회를 했구나. 그래가지고 철저히 느꼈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여러분에게 감사드리고 더욱 여러분이 또 피차 그리스도 때문에 저도 여러분 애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저로 인하여 감사함이 넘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피차 우리 감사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피차 위해서 어, 기도하십시다. 자, 전도서에 보니까 전도서 사 장 구 절 십 절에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예, 그러므로 기도는 뭐예요? 그 영혼을 붙들어 주는 거거든요. 하나님 손에 맡겨서 그 영혼이 쓰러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는 중에 더욱 정말 피차 기도로 정말 그렇게 아름다운 교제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로 정말 함께 사명의 멍에를 메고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제가 우리 가운데 경험되면서 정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로 인하여 또 전해지고 보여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를 우리가 읽으면서 정말 그 빌립보 교우들과 사도 바울 가운데 있던 교제가 정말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생각할 때마다 감사할 수 있으며 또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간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아침에 나온 종들을 주님께서 오직 그리스도로 늘 주님과 교제할 때 그 교제가 이제 이웃에게 확대되어서 또 부부끼리 확대되어서 또 영적인 교제가 더 풍성해지게 하시고, 그래서 함께 교제를 나눌 때 정말 슬픔은 물러가게 하시고 또 기쁨은 더하여지게 하시고 또 감사는 아버지 하나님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무리 회사에서 힘들고 가정에서도 힘들었으나 교회에 와서 하나님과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가 열림으로써 또 성도들과 교제가 더 확대됨으로써 인하여 그 모든 잘못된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또한 그 회복케 하는 은혜를 또 보이며 나누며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빌립보 교회처럼 이 여름에 우리들에게 정말 사도 바울을 통하여 말씀하심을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